오또맘은 인스타그램으로 유명해진 인플루언서이자 온라인 쇼핑몰 오또마켓을 운영 중인 기업인이며 본명은 오태화라고 합니다. 생년월일은 천구백팔십구 년 일월 이십삼일생이며 출생지는 울산광역시이며 거주지는 부산광역시 해운대구라고 합니다. 키는 백육십구 센티미터의 몸무게는 오십오 킬로그램이라고 하네요. 오또맘의 뜻은 얼핏 들으면 의미를 찾기 힘든데 본인 피셜로 운동하는 엄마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오또맘은 전 남편과의 사이에서 아들 하나를 얻었지만 이후에 이혼을 하게 되었고 이혼 후 아들은 오또맘에게 양육권이 부여되어 자신이 홀로 키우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오또맘은 남자들이 엄청 좋아하는 몸매를 가지고 있다는 게 큰 특징이자 장점이고 그래서 일부 사람들이 보정한 거 아니냐라는 의혹을 제기했지만 오또맘 본인이 직접 사진이 아닌 전신샷이 나오는 영상을 업로드하면서 이러한 의혹이 사라진 건 안 비밀. 아무래도 대학교 때의 전공이 현대무용이라 이것이 오또맘 피지컬의 초석을 다져준 것 같네요. 그리고 이십삼 년 삼월 현재 기준 백이십만 명이 넘는 팔로워를 보유한 인스타그램 스타이며 잠시 연습생 생활도 해봤다고 합니다. 그래서 역시 장난 없네요. 덜덜. 오또맘은 인스타그램에 주로 몸매 사진을 올려 수 많은 사람들에게 주목을 받았고 하나의 당황스럽고 웃긴 에피소드로는 이천십구 년 방송인, 즉 현재 워크맨에서 활약 중인 장성규가 오또맘의 에스엔에스를 조용하게 팔로잉을 했는데 인스타그램에 오또맘이 갑자기 장성규의 팬임을 밝히면서 장성규가 본인의 에스엔에스를 팔로우했다는 사실을 밝히게 됩니다. 이것에 대해 많은 사람들은 유부남이었던 장성규가 오또맘을 팔로잉하는 것이 옳은 것이냐라는 지적이 계속 나왔고 결국 장성규가 오또맘의 에스엔에스를 언팔로잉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대한 액션으로 오또맘은 사과문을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올리는 해프닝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특히 이 시점에 장성규의 아내가 임신 중이라서 논란이 더욱 커지기도 했고 이런 이슈 자체가 웃긴 상황이었다고 하네요. 근데 제가 장성규라도 되게 당혹스러울 것 같은 건 안 비밀. 이 논란이 불거졌을 때 장성규는 임신 중인 와이프 눈치 엄청 봤을 것 같네요. 덜덜. 오또맘은 웹툰 여신 강림의 작가인 야옹이와 절친한 사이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두 명 다 아들을 둔 싱글맘이라 친해졌다고 하네요. 그리고 최근 야옹이 작가의 탈세 의혹이 불거졌고 이에 대한 사과문을 올렸는데 오또맘이 댓글에 괜찮아 힘내라고 해서 엄청 질타를 받았고 논란이 불거지자 댓글을 삭제하기도 했습니다. 더불어 오또맘도 연예인처럼 악플에 항상 많이 시달리곤 하는데 이천이십일 년에는 일부 사이트의 악플러에 대해 고소를 진행하고 있는 중이라고 에스엔에스를 통해 밝히기도 하였고 그리고 자신을 둘러싼 조건 만남 및 동거 등과 같은 악성 루머에 대한 고소장을 에스엔에스에 올리기도 했습니다. 특히 전 남친과 결혼을 전제로 진지하게 만남을 갖긴 했지만 동거는 하지 않았다고 하네요.
동거를 하지 않았으니 사실혼 관계에 있었던 것은 아니라고 본인이 직접 김용호 연예부장에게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본인은 평소 사치를 부리지 않고 집순이로 보이는 것처럼 화려한 생활을 하지 않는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활동적이면서 화려해 보이는 건 안 비밀. 오또맘은 과거 한 의료기관을 방문했을 때 그 기관에서 찍어 올린 사진이 에스엔에스에 공개된 이후 본인 인스타그램에 있는 사진과 달리 다른 사람이 찍어 올린 사진은 차이가 좀 있는 것 같다는 논란이 일기도 했습니다. 오또맘은 이 이야기가 언급되는 것을 매우 싫어하며 디엠이나 댓글 등으로 언급하면 차단당한다고 하네요. 덜덜. 그리고 최근 오또맘은 자신의 신체 사이즈를 가감없이 에스엔에스에 공개하였는데 공개한 이유는 종종 사람들이 다리 둘레 몇이냐고 디엠이나 댓글로 물어봐 주셔서 한번 재봤다고 합니다. 각각의 치수는 종아리 십일 점 오 인치, 허벅지 이십이 인치, 발목 칠 인치로 남다른 각선미를 자랑하는 이유를 알 수 있을 것 같네요. 이러한 몸매의 비결은 허벅지가 튼튼한 게 좋아서 평소 하체 운동을 미친 듯이 하는 편이라고 합니다. 그럼 상체도 운동을 하시는 거? 이상으로 궁금해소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